S컴텍의 S보트네. 일단은 조종 면허를 빨리 따는 게, 얘 놀고 있을 때 우리가 와서 탈 수 있잖아. 그지? 최고! 짱입니다, 짱! 짝짝짝짝짝. 오늘은 특별한 체험을 해보러 갑니다.
요트 한번 타보려고요.
예.
꿈을 꿔봐야 한다나?
그렇죠. 이제 캠핑카에서 요트박으로 한번 체험을 해보러 갑니다. 녹차 해안도로라고 합니다. 보성의 녹차 해안도로. 오. 사무실 있고, 여기 화장실 있어요. 우리가 탈 요트도 저쪽에 정박해 있습니다. 큰 요트 있고, 이쪽에 왔습니다. 보성 비봉 마리나입니다. 우리 공장에서 만들었던 요트가 어떤 거일까요? 잘 확인해 보세요. 우리가 직원들보다 먼저 왔습니다. 저쪽 끝에 있나 봅니다. 오, 정박해 있는 요트들이 꽤 됩니다. 오, 요트 많이 있네요. 개인들 걸까요? 그러겠죠? 오, 꽤 많은데. 안녕하세요. 요트 태워준다고 해서 왔는데요.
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laughs> 오, 캠핑 요트박 하는 거군요. 어떻게 이걸로 한번 갈아타시죠? 그래요?
오. 출발하세요?
네, 출발해서 이제 캠핑카에서 차박하는 것보다도 이렇게 또 요트에서 박을 하고 요트박이라고 하려는데,
아, 이제. 아하, 새로운 컨셉이네요. 예, 좋아요. 여보, 빨리 운전면허 따야 되겠어요. 예? <laughs> 그거 면허증 있어야 운전할 수 있죠. 그죠? 올가을에는 이걸 따야 되겠어요.
가을이나 가져왔다. 딴 <laughs>
그래요. <laughs> 이제 요트와 익숙해지려면 자주 와야 되겠어요. 이 마리나에. 예, 이 보성 비봉 마리나도 꽤 큰 것 같아요. 탑승했습니다. 예. 안은 이렇습니다. 오, 이게 새 거라서, 오, 이 안에가 침실, 화장실 세 개. 오, 출발합니다. 시승식입니다. 대리님 작품이네. <laughs> 대리님 소개 좀 해줘요. 이 보트. <laughs>
보트 만드는 회사 직원입니다.
네, 출발. 오, 아하. 야, 요요요요. 요요요. 와, 시원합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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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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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우와. 바다, 바다, 바다. 보세요. 보시고, 이쪽도 보시고. 좋죠?
네.
아, 우리가 처음, 이 보트 처음 시승합니다, 지금. 아, 잘 탔습니다.
보트로 우리가 요트박을 할 수 있는 게,
네.
이 만들 때는 제작할 때 큰 거 가지고 있는데 해보니까 작네. 타기 딱 좋은데요.
그렇죠. 2박 3일 정도는 괜찮을 것 같은데요.
이것도 이제 전기 다 냉장고나 에어컨 여기다 해가지고.
음, 그렇죠. 예, 오늘 S보트 시승 잘 하고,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